시간에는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 인사하겠습니다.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읍시다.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읍시다.
지난 주일에는 사무엘의 믿음과 인생을 본받자라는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금주에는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무엘의 믿음과 인생을 본받는다는 것은 사무엘은 믿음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로 출생하였고 어린 나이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의 밑에서 성장하였으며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고 했습니다. 사무엘의 믿음과 인생을 본받으려면 오직 복음으로 잘못 각인된 것을 바꾸고 오직 기도로 잘못 뿌리내린 것을 바꾸며 오직 전도로 잘못 체질된 것을 바꿔야 된다고 했습니다.
아멘.
사무엘의 믿음과 인생을 본받으면 예배를 소중히 여기게 되고 말씀 성취와 구원의 역사와 기도 응답의 축복을 누리며 제자를 세워 가문과 지역과 세계를 살릴 축복을 누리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가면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지요. 이 시간에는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는다는 것은 다윗은 목동 시절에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됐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목동 시절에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되었습니까? 시편 71편 5절 6절에 보면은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하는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미 모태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택했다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다윗이 이제 사울 왕의 악신이 들려서, 악신이 들리니까 괴로움 당할 거 아닙니까? 그때 다윗이 왕궁에 이제 음악을 잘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왕궁으로 불려갔어요. 그러니까 왕궁의 악사가 된 겁니다. 다윗이 수금을 타면은 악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사무엘상 16장 23절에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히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그러니까 세상에 뭐 노래 잘 부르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트로트 사람들 막 좋아하는데 그 아무리 불러도 이렇게 악신이 떠나가지 않는다니까요. 근데 다윗이 수금을 타고 우리 같은 기타 같은 이런 악기겠죠. 근데 그걸만 타면은 악령이 도망가는 거예요. 악령이. 그러니까 얼마만큼 영적인 힘이 있는 겁니까? 그렇죠? 우리가 찬양해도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다고 했어요. 시편 78편 70절에 72절에 보면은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길렀다는 것은 세상의 완전한 복음 말고 있겠습니까? 이게 믿음이죠. 믿음으로 길렀다. 그 백성들을 길렀다고 말이에요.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그 손에 기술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다윗은 뭐가 있었습니까? 어릴 때부터 아버지 양치기를 하면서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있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력, 그렇죠? 그 양치기 하면서 그 실력을 기른 거죠. 그러니까 왕에게 대해서도 그런 능력이 나타난 거 아닙니까? 둘째, 다윗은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믿음과 실력으로 승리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믿음과 실력으로 승리했습니까? 그러니까 블레셋은 강대국이거든요. 그 당시에 다윗이 그 당시에 이제 전쟁터에 나가게 됐어요. 다윗은 그 형들이 전쟁터에 나갔기 때문에 심부름 간 겁니다. 다윗은 형들을 만나 음식을 전해주고 증표를 가져오라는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심부름, 이 소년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 시키니까 간 겁니다.
사무엘상 17장 17절 28절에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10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자녀들을 심부름을 시켜서 교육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음식 가져다 주고 증표를 가져오라. 증표를 가져오라니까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꼭 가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런데 다윗은 양치기를 할 때 사자와 곰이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다윗이 쫓아가서 새끼를 건졌다고 했어요. 사무엘상 17장 34절에 35절에 보면은요, 다윗이 사울 왕에게 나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의 종이 아버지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그러니까 이 양치기들이 양을 지키는데 이 곰이나 사자가 물어가잖아요. 그러면 무서우니까 그냥 놔둘 거 아닙니까? 근데 다윗이라는 사람은 악착같이 가가지고 뭡니까? 그 새총으로 그 짐승들을 잡고 그 새끼를 빼냈다. 그러니까 뭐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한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그 실력이 길러진 거죠. 그렇죠? 좀 다른 사람하고는 약간 다른 거죠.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골리앗과의 싸움에 나가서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골리앗은 거인입니다. 장군이고요. 이런 사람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소년이요. 무기 가지고 나간 게 아니라 물맷돌을, 돌을 가지고 새총, 우리 옛날에 어릴 때 새총 쐈잖아요. 그거 가지고 나간 겁니다. 그 돌로 나가서 이긴 거예요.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골리앗이 자꾸만 이스라엘에 와서 이 사람을 이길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하나님을 저주하고 막 그 사람들을 저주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나간 거예요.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벌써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 이 돌에 대한 그 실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 죽여서 이길 수 있는 거죠. 왜? 늘 짐승들을 쏴 자기가 잡아 죽였잖아요. 그 실력이 있는 거라. 그러니까 이 골리앗이 한 방에 여기 이마에 돌이 맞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승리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이 다윗이 사울 왕에게 뭡니까? 잘 보여가지고 이제 사위가 됐어요. 정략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군인이 나왔으니까 사울 왕이 또 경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평생을 자기 왕자리를 넘볼까봐 평생을 쫓아다닌 거예요. 죽이려고 다윗을. 그리고 원수가 됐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다윗이 왕이 된 겁니다. 셋째, 다윗은 사울 왕의 핍박에도 굴복하지 않고 이스라엘 최고의 임금이 됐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사울 왕의 핍박에도 굴복하지 않고 이스라엘 최고의 임금이 됐습니까? 사울 왕에게 요나단이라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다고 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자기 아버지가 이 다윗을 죽이려고 늘 그러는데 그 아들이 요나단이 다윗을 그렇게 사랑했다 했어요. 3절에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닌 남자와 남자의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정이란 말이에요. 그러게 이런 친구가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네. 여러분이 주변에 이런 친구 하나 있으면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그렇죠? 여기 이런 사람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 왕이 늘 쫓아다니니까 이 사람이 광야로 가고 산에 가서 숨고 늘 외국 가서 숨고 늘 도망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왕에게 도망다닌 다윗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사무엘상 26장 23절 24절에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사울 왕이 다윗을 잡으러 왔다가 이제 산에서 피곤하니까 잠을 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그걸 알고 자기 부하들하고 같이 가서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 칼이 있고 창이 있는데 못 죽이겠습니까? 근데 안 죽였다는 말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나는 죽이지 않는다. 그게 다윗의 자기 인생관이에요. 그 사람의 생명을 다윗은 귀하게 생각해요. 이게 지금 다른 겁니다. 그렇죠? 사람 하나 죽이는 거 쉽게 생각하잖아요. 세상 사람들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 다윗은 믿음이 있으니까 다른 거예요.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오늘 환난에서 나를 구해내시기를 바라나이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왕의 생명을 귀중히 여긴 것 같이 하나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긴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왕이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원수인 사울왕이 이렇게 복을 빌어주잖아요. 그렇죠? 이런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완전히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윗이라는 사람은 좀 생각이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 성전 건축 준비를 벌써 끝낸 거예요. 자기 때. 그래서 솔로몬 아들 때 완성하지 않았습니까? 역대상 29장 11절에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뭡니까? 성전 건축할 준비를 다윗에게 다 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다 기쁜 마음으로 가져왔다 했어요. 성전 건축할 준비를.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믿은 거예요. 다윗이란 사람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성군이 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최고의 왕이 된 거예요. 이런 임금이 잘 안 나왔죠. 그 이후에도 다윗 같은 임금이 나왔습니까? 오늘날도 뭔가 이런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고 생명을 귀히 여기고 이런 지도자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에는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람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만 가지고도요 인생 사는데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만 읽어도 세상 사는데 모든 부족함이 없어요. 왜냐? 성경에는 세상 사는데 필요한 모든 게 다 있다니까요. 여기에는 세상에 없는 게 없어요. 왜냐? 그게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다 있다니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영적 문제에 빠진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말세에 좋은 세상이 온다 그렇게 성경에 얘기하지 않고 고통하는 때가 온다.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힘들다 그 말이에요. 왜냐? 2절에 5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지금 세상이 이렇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뭡니까? 치유돼야 우리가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야 치유가 됩니다. 세상 것은 아무리 우리가 담아도 그 치유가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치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숨겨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릴 때부터 우리 렘넌트 때부터 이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는 생활을, 왜냐하면 다윗은 어릴 때부터 양을 치면서 그것을 한 겁니다. 그냥 양만 친 게 아니라 늘 말씀을 묵상하고 시도 쓰고 그런 생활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명시가 나오지 시가 금방 나오는 겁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오래 기록하다가 유명한 시가 나오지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이 훈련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골로새서 2장 2절 3절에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뭐라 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식, 지혜, 보화 그리스도 안에 다 들어있다 했어요. 우리 뭡니까? 이 성경을 통해서 그 보화를 찾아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둘째, 강단의 메시지를 듣고 기록하며 마음에 담는 정시별이 됩니다. 왜 강단의 말씀을 듣고 기록하며 마음에 담는 정시별이 됩니까? 왜냐하면 강단 말씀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언약이 있어요. 그러니까 언약의 말씀을 잡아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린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게 해주신 언약이 뭡니까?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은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겁니다. 구약 시대에는 오실 메시아의 언약을 붙잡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함께하실, 그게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다윗도 어떤 사람입니까? 그 언약을 잡은 사람이라고.
그리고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한 성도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그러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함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의 핵심이요. 그렇죠? 지금은 강단의 메시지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따라가는 성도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강단의 말씀에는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어지는 미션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션을 잡아야 전도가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4장 19절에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제자들을 불러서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랬죠. 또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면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했죠. 왜 그러냐? 이 교회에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이 복음 전하는 제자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 삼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강단의 말씀에는 기도응답의 축복으로 제자가 세워지는 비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강단의 메시지 주시는 언약을 붙잡고 미션을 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열매가 나오는 그 비전이에요. 그러니까 열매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응답 온다 그 말이에요. 셋째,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세상을 믿음으로 정복해야 됩니다. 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세상을 믿음으로 정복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 살다 보면은 두려워할 일들이 있다 그 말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했죠. 그러니까 왜 두려워하지 맙니까? 하나님 너와 함께하는데 걱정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잊어버릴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하는 거 아닙니까?
왜냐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이 말씀을 잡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했어요. 다니엘서 10장 18절 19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큰 기도하다 큰 환상을 본 거예요. 그래서 몸에 힘이 빠지고 막 몸이 자기 죽게 된 거예요. 막 힘들고 막 괴롭고, 예. 뭐 살다 보면 또 몸이 안 좋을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 뭐라 그랬냐 하나님이 다니엘 10장 18절 19절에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러니까 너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했잖아. 그래 그 몸에 힘이 확 생겼다. 여러분이 이런 말씀 잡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주는 거예요. 저는 꼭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면 내가 힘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에 보혜사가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 살다 보면은 근심, 걱정, 두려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지 말라. 예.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평안을 주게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선물은 뭐냐면은 평안함을 주는 거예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두렵고 막 힘든 일들이 많이 있겠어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평안함을 누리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예배예요. 평안함을 누리셔야 돼요. 그러면 건강하게 삽니다. 그렇죠? 염려, 근심, 걱정하다 보면 병이 오는 거예요, 몸에. 여러분이 평안하게 사는 게 중요해요. 결론입니다. 다윗의 신앙과 인생을 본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게 되면은 오직 복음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의도의 축복을 누림으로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행복한 삶을 살아요. 근데 사람들은 늘 외로움이라는 병이 있잖아요. 나이 들수록 더 그런 거 아닙니까? 또 고독하잖아요. 고독사도 있고. 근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면 그런 게 없어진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강단에 선포하신 언약과 미션 비전의 말씀 붙잡기 위해서 날마다 시간을 정해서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이 강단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이 생활을 하게 되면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내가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리니까 외롭지 않은 평안과 감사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늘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일하면서 힘들잖아요. 늘 감사합니다 속으로 고백하면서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 바뀐다. 근데 진짜 장담하는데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 인생 바뀌게 돼 있어요. 둘째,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림으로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며 양보하며 아름다운 교회가 됩니다. 교회에서 예배 후에 성도들과 강단 말씀 포럼하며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성도들이 갈등하며 분쟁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강단 말씀으로 원네스가 되기 때문에 하나가 돼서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게 돼요. 사람을 오해하지 않는다고, 이해한다고 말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다윗의 신앙과 인생관을 본받으면 하나님이 모든 일에 함께 하시는 원네스의 축복을 누림으로 가정과 산업에서 형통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강단에서 은혜 받은 말씀을 정리하여 삶의 현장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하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족들과 직장에서 모든 일이 잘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늘 누리시고 또 다윗의 그런 신앙과 인생관, 그렇죠? 생명을 소중히 여겨, 그렇죠? 그 생명의 불을 끄지 않는 그 생명을 살리는 귀한 역사들이 여러분 가정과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누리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